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자기가 정말 자유주의자, 시장주의자, 자유민주주의자, 쉽게 얘기해서 우익이다 이야기야, 그죠?
예, 그렇습니다.
우파다 말이에요.
우파. 예.
우파표만 확실하게 다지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반대하는 좌파 있잖아요.
예.
사회주의자들, 뭐 종북 세력, 사회주의자, 뭐 예. 윤석열이 아무리 해도 단 한 표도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나는 그렇게 믿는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윤석열이 아무리 정책 잘해도 윤석열 절대 안 찍어줍니다. 안 오는 걸 갖다가 소위 우파, 자유주의자, 민주주의자, 시장주의자, 이 사람들의 확고한 지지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거 가서 그 표를 끌어와가지고 무슨 나는 중도는 없다.
또 예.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에 중도라고 있을 수 없다. 중도라는 건 좌파다.
예, 예.
좌파에 항복한다는 이야기죠.
예.
소위 우파가 우파답게, 우파의 철학에 충실하게, 정책에 충실하게 해가지고 우파적 사고를 가진 국민의 다수, 국민이 선택해서 작용을 했다.
예. 예.
남미들 보라, 유럽에 보란 말이에요.
브라질도 그렇고 지금 그렇습니다.
다 베네수엘라니, 브라질이니, 뭐, 아르헨티나 지금 다 좌파들 다 잡았잖아요. 두고 보세요. 그 나라들 다 망합니다. 말할 것도 없어. 좌파가 잡은 나라가 대대로 되는 나라는 절대로 없습니다.
한 번도 없었습니다.
뭐 나는 거기에 대해서 종교적 신념을 갖고 있는 정도에 가까운 신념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우리 국민들이 뭐 좌파가 더 많아져 가지고 좌파 대통령을 찍으면 나라가 망하는 거고 그걸로 대한민국 끝이야.
예. 그렇죠.
지금 한국의 좌우는 타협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대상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혀 다른 생각을.
세계가 다른 것 같습니다.
전혀 세계관이 달라. 어떻게 그것이 타협이 됩니까? 절대로 타협이 안 돼. 나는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무슨 중도 통합이니 뭐니 어쩌고 하는 자들을 보면은 정말 이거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그쪽 항복하겠다는 이야기밖에 딴 거 아니야. 예. 이제 개혁 이야기를 하려면 참 너무 시간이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나는 연금 부문 개혁, 공공개혁, 뭐 정부개혁, 이거는 다 큰 틀에서 재정, 큰 틀에서 정부개혁
참 너무.
본질적으로 같은 걸로 봅니다.
예.
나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 뭐 예컨대 최종찬 장관 같은 친구 얼마 전에 정부개혁에 대해서 내가 딱 읽어보고 아, 참 잘 썼다.
예, 저희도 이제 쓰셨습니다. 예. 예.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다 들어있다. 뭐 이 사람 이야기 다 했네. 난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할 필요 없다. 정부와 기업 간의 관계 이런 쪽으로 내가 이야기하는 게 더 좋겠다. 노사개혁은 내가 꼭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 또 나는 모든 개혁은 시장으로 돌아가자. 이게 개혁의 기본이 돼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시장의 원리가 깨진 것을 그것을 복원해가지고 시장 원리에 맞도록 돌아가는 거.
복원하는 거예요.
개혁이 진짜 성공하려면은 개혁을 하는 주체들이 생각을 같이 해야 됩니다.
예.
그죠?
예.
이 각 부처를 비롯해서 전문가들이 모여서 나는 집단적 세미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아, 그 방법론이네요.
생각을
예, 예.
일치시키는 오리엔테이션을 이 노사 개혁에 있어서 왜 노사 문제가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노사관계를 경제관계로 아니고 정치 사회 문제로 접근했다라고.
예. 정치 문제, 정치 사회 문제.
이 노조가 우리나라는 이미 정치 집단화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또 특히 우리나라 야당의 절대적인 존립 근거가 민노총을 비롯한 노조에 있는 거고, 그만한 노조하고의 문제를 계속한다는 얘기는 결국 야당의 문제로 해결하는 거고 되는 거고, 따라서 정치적 환경, 정치적.
민주총하고 예, 예.